오, 판타지 팬들도 괜찮으시다.
저희 판타지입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도라에몽 5명 아니야. 한 명도 어디 갔어? 밥 먹었어? 먹었어?
네. 네, 안녕하세요. SF9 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같이 멋진 사회인들은 겨울에 추위 같은 거 몰라요.
소리 질러!
으른 청량, 이거 무슨 뜻인가요?
살짝 휘영 씨 뭐 으른 청량 어떤 것 같아요?
네.
사실 저도 잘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잘 모르겠습니다. 야.
거 뿌리는 게 나아. 찐 향수는 안 돼.
맛있어. 다 있어?
판타지와 함께하는 생일 카운트다운. 아, 고양이 귀여워, 진짜. 왔었네. 머리 세팅이 되어 있네. 어. 이거 약간 도코빈 같다.
야, 이 옷 왜 이렇게 잘 입어?
그치? 어, 도코빈이야.
이 옷 진짜 자주 입는다.
빨리 빨리 가고. 여기 일단 하얘가지고 반사판 역할을 좀 잘해주는 것 같아. 어. 되게 하얘 보여. 그리고 Be Sensation.
그거 마지막에
둘, 셋, Be Sensation. 안녕하세요. SF9 휘영입니다.
인스타 라이브가 실시간으로 돌아가는
작년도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Be Sensation. 안녕하세요.
경례까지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충성. 차렷.
아, 모든 게
경례. 충성.
근데 살짝 지금 저희 또 아침이라 타이밍 살짝 안 맞아요.
백골.
무대마다 이게 다르니까. 먼저.
머리 길다 병장이다.
그리고 이제 어쨌거나 군인 신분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여기 총기를 따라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맞습니다. 아, 저는 오늘 혼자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사실 이 말을 못할까봐 좀 걱정을 했는데 이 더운 날씨에도 또 질서 지켜주시면서 계속 의자에 착석해 주시고 저는 이 부분이 너무 또 자랑스럽게 여겨져서 우리 판타지 여러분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뭐 그러면 판타지 사랑해 뭐 이런 거 한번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판타지 사랑해! <laughs> 감사합니다.
네, 내일까지 계속 행사가 진행되고요. 우리 병장님께서는 내일 혼자 진행을 하십니다. 제가 없어요. 그럼 여러분께서 어머, 어느 분이세요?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오, 판타지 팬들도 괜찮으시다.
저희 판타지입니다.
병장님만큼 인성이 너무 괜찮으시다. 판타지 가입할까요?
환영합니다.
네.
네.
그 뭐 밴드 그런 거 있어요? 밴드. 카페.
예, 카페.
네. 네. <laughs>
찍으시던가.
자, 그럼 완성. 아니, 이제 한번 훑어받으면 돼. 나도 방금 받았어. 감사합니다.
여기 저기 잘생긴 오빠는 맨 있죠? 어디 잘생긴 사람? 저기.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둘, 셋, 셋, 안녕하세요, SF9입니다.